한 아홉 시쯤부터 준비하고 나가면 될 것 같네요. 일단 옷은 간단하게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팬티 하나, 티셔츠, 이거는 혹시나 바다에 가면은 입게 될 바지, 지갑이랑 보조 배터리, 화장품, 충전기, 화장품 이거 조그마니까 물파스, 그리고 셀카봉, 이 모든 것들을 이 가방에다가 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이렇게 딱 닫으면은 완벽하잖아. 어? 이거 다 해도 양이 딱 맞는 거야? 자, 오늘은 이상형 월드컵을 해볼 거예요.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제가 지금 이러고 있는 이유는 한 시까지 만나기로 했어요. 지금 오전 여덟 시예요. 지금은 열두 시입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날씨는 아주 맑아요. 구름이 되게 이쁜 것 같아. 와, 구름 봐봐. 어, 바람 부니까 시원하네. 놀기 좋은 날씨야. 와, 진짜 날씨 너무 좋은데? 구름이 엄청 이뻐. 오늘 산에 갔었어야 했는데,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오늘 바다에 가거든요. 물놀이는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아마 안 할 것 같아요. 양떼 같아, 양떼. 오늘 진짜 역대급으로 구름 이쁜 것 같아. 구름이 왜 이렇게 잼스톤 같이 생겼냐? 와, 진짜 풍경 미쳤다. 속초로 놀러갑니다. 속초. 저 포함 세 명이에요. 지제역에 있는 이마트, 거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거기서 장 봐서 자가용을 타고 속초까지 가는 거죠. 구름이 무슨, 어우 바람 왜 이래. 오 바람. 나 이렇게 생긴 구름 되게 좋아해. 어떻게 이런 날이 다 있지? 어, 진짜 구름 너무 이뻐. 이거 많이 많이 찍어놔야겠다. 너무 일찍 일어났어. 뭔가 영상 만들기는 싫고 할 건 없고 해가지고 아이작이랑 소닉 좀 했습니다. 요새 굉장히 규칙적인 삶을 살았잖아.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밥 해먹고 등산 갔다가 편집하고 이런 식으로 게임도 할 순 있는데 그냥 안 하다 보니까 진짜 뭔가 군인 같더라고. 거의 유월달은 하루에 한 번 거의 요리를 맨날 맨날 했잖아요. 그러니까 취사병이 된 것 같았어. 그래서 지금 휴가 나가는 기분이야. 아니 근데 구름이 미쳤어. 오늘 구름 왜 이렇게 이쁘지? 어디 모험이라도 떠나야 될 것 같은 구름이야. 오늘 햇살이 굉장히 세요. 바람 안 부니까 확 더워진다. 빨리 지하철 가서 에어컨 바람을 쐬야겠어. 여기도 되게 오랜만에 지나가네요. 구름 진짜 이쁘다. 바다 가면 얼마나 시원할까? 야, 근데 구름 진짜 이쁘다. 유엔아이 센터 언제쯤 갈 수 있을까요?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게 최곤데. 와, 진짜 구름. 아, 그만 말해야겠다. 하루 종일 구름 얘기만 할 것 같아. 지하철 얼마 만에 타보냐? 열차를 놓쳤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이거는 급행열차여가지고 지제역에는 안 섭니다. 이런데 앉아도 되겠지? 나 보면은 나만 놀러가는 사람처럼 보여. 모자가 너무 놀러가는 걸 티내는 것 같아. 여기는 지제역입니다. 다른 역에 온 것뿐인데 여행 온 느낌이 나. 이마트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친구는 급행을 타가지고 서정리에서 내린대요. 평택역을 엄청나게 많이 갔는데 지제역에서는 한 번도 내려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일단 나왔는데 여기 이마트가 어딨는지 모르겠어. 근데 비 오는 거 아니야? 이마트가 어디로 걸어가야 될지를 모르겠어. 어? 저게 저거 아니야? 국민가격 저거? 그 와중에 하늘 시원해. 이쪽으로 걸어가면 이마트가 나올 겁니다. 찾았다, 이마트. 저녁에 비 올 필인데? Check! I'm the Korea check! 이마트 같이 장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마트 없는 줄 알고 되게 당황했어요. 신선 코너를 찾아야 돼. 파마첵스도 있으려나?
아, 이렇게 늦어.
미안.
양아치들아. 아우, 배 아파. 뭐 사지? 일단 대충 사놓을 건 사놨거든?
어, 오랜만이야.
둘이 따로 왔어?
어, 따로 왔어.
이건 내가 따로 계산할 거고, 세일해가지고.
이게 뭔데?
기피제, 고기랑 이런 거 사면 될 것 같아.
음료수?
음료수랑 술이랑 엄청 많더라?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오랜만이다. 몇 년 만이냐? <laughs> 몇 년 만인가? 사 년?
오 년 만이지. <laughs>
<laughs> 전에 아예 안 봤었나? 아예 본 적이 없지. 학교 다닐 때. 나 이번에 졸업하잖아. 나 아직 학생이야.
아직 학생이라고?
거의 야간 학교 다니는 수준이야. <laughs> 너 쌈 먹어?
쌈무.
쌈무 먹는다고? 그럼 파인애플 샀다 고민이야. 통째로 굽게 그냥. 색깔 너무 연해. 배가 계속 아픈데 이걸 놔두고 갈 수가 없어서 들어갔어요.
화장실 갔다?
들어갔어? 아까, 아까 배 아파가지고.
들어갔어?
해산물은 정말 골뱅이가 맛있어 보이는데 어차피 우리가 해산물 있는 데 가잖아.
속초 거기 널린 게
해산물 빼고 사가자. 여기서. 여기가 매장이 크더라고.
축산 코너에서는 소고기랑 돼지고기 골고루 사가자.
이거 살 거야?
나, 나 돼지보다 소가 좋아서.
이거 한 개가 삼천 원이야?
한 개가 만 원. 그람수 그람수.
삼겹살?
삼겹살은 니네가 골라.
몇 개 정도 드릴까요? 몇 명이 잡으세요?
세 명이요.
세 명? 그러면 이런 거 한, 하나만 다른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소고기 있어서 지금.
어, 그럼 이거 하나만 되겠네.
사 이제 술하고 소주는 내가 한 박스가 있어. 술이 있어.
진짜?
어, 나 차에 있어. 차에 항상 갖고 다녀.
<laughs>
대호는 얼마 먹어? 주량 얼마 되냐?
나 그렇게 많진 않아.
그럼 하나만 사? 하나면 너무 감질맛 나지 않을까? 형이 먹느냐 안 먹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 형이 먹으면은 두 개는 사야 될 것 같은데? 하나면 내 충분해? 둘이서?
맥주가 근데 다른 건 없나, 종류가?
진짜 먹고 싶은 술을 사.
알았어. 컵라면이 편하지.
밥은 여섯 개면 되지? 아침에 해장할 수 있는.
봉지라면 끓여 먹을까?
너 매운 거 잘 먹냐?
어?
매운 거 잘 먹어?
나? 이거 매워? 매워.
이거 엄청 매워.
엄청 맵다고?
신라면보다 매워.
불닭보다 매워?
매운 거 못 먹는데 이거는 먹을 수 있어. 불닭보다 안 매워.
어, 신기해. 십이만 원. 여기 무슨 휴게소야?
걱정.
덕평? 오늘 구름이 진짜 이쁜 것 같아.
사장님, 떡볶이 하나 주세요.
와, 구름 이쁘다. 잠시 화장실 가기 위해 내렸습니다. 오늘 구름 너무 이쁘다. 구름 장난 아니다.
이번에 들리면서 애들 애들
바로 앞에 바다가 보여요. 우리 바다 구경 가자. 여기가 그 방파제인가? 방파제에 빠지면 죽는다며. 오늘 구름 장난 아니다. 멋져! 바다다 바다. 와, 방파제 엄청 크구나. 와. 어, 바다 들어간 사람도 있어. 너무 추워 지금.
춥다 생각보다.
저거 날라갈라 그래.
이거 연인데?
어? 어 뭐야? 웬 연이냐? 와, 물 차갑겠지?
추워서 못 들어가겠다.
발만 담글까? 아쉬우니까?
한번 담가봐. 차갑나?
다섯 시간 온 게 좀 아까워. 어, 구름이 더 이쁜 것 같아. 파도가 되게 세네. 발만 담가겠다, 발만. 오, 뭐야? 어, 시원해. 뭐해?
아, 사진 찍어.
진짜 진짜 이쁘다. 파도가 되게 센 거 같아. 거의 막 철썩철썩 때리고 있어. 얼마나 깊을까요? 바람도 엄청 붑니다. 저거 봐봐. 너무 멋있지 않아? 저기 뭐가 막 떠있어. 여기 계속 있으니까 엄청 춥다. 저거 한 개가 내 키만 해. 오늘 정말 잘 온 것 같아요. 구름이 너무 이쁘고 바람이 너무 시원한 것 같아. 한 이쯤에다가 철봉 하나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무슨 모래사장에 비둘기가 돌아다니냐? 모래사장에 이렇게 비둘기 있는 거 처음 봐. 이제 뚱뚱해지면은 날렵하게 날지도 못한다고. 친구들이 사라졌어요. 어디 간 거지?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멋있지 않아?
눈부셨는데?
여기로 봐봐. 실명해? 실명해? 이런 걸로 이제 한자가 만들어진 거 아니야? 물 차가워? 여기 재래시장하고 수산시장 섞여 있는 곳이래요. 사람 엄청 많아요. 호랑이다. 여기 장사 엄청 잘 되는 것 같은데? 개 싸다고 오징어 순대, 닭강정을 줄 서서 사고 있어. 사람이 너무 많은데?
고기를 몇 개 사가지고 구워 먹을까 우리? 이거랑 그럼 오징어는 어떻게 할래?
오징어는 한 마리에 만 원, 큰 거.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개 서비스 주세요.
네.
포장할 거예요.
네, 물티요, 물티요. 이거 큰 걸로 골라주세요.
배고프다. 저 오징어 순대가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걸로 먼저 닦는 거야?
이거 아니고.
소고기 해 먹겠네.
새송이 버섯.
어, 새송이 버섯.
그냥 공짜로. 응?
통째로?
통째로 맛있어 이거.
어, 진짜?
육즙이 가득해서 맛있어.
<laughs> 음, 안 차가워.
진짜 맛있어.
지금은 열 시 반 정도 됐어요. 달이 되게 밝어. 고양이 어딨어? 아까 그 고양이 아니야? 고양이 되게 많은 것 같아. 밤바다가 멋있네. 재밌겠다, 폭죽.
여기서 이거 하는 맛이지.
밤거리가 이쁜 것 같아.
왜 차도로 다니는데?
<laughs> 그러게. 나도 하나 골라? 알았어. 나는 이거 간단하게 아이스크림 샀어요. 지금은 열한 시 이십 분인데 하늘이 되게 밝습니다. 저희가 들른 곳은 에스비에스 펜션입니다. 제 칫솔을 놓고 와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아이스크림도 하나 샀습니다. 먹으려고요. 이게 오징어 잡는 배인데 이 불빛 때문에 풍경이 너무 예뻤어요.
강해졌군, 메이플 월드의 사람들은. 하지만 검은 마법사를 이길 수는.